자, 잼 이제 다 끓여서 통에 지금 다시 넣었습니다.
오케이. 자, 보여주시겠습니다.
자, 요거를
얘는 뭐지?
이거 담아가라고.
자, 여기서 다시 이제 각 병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아, 병에.
우리가 총 4사람이니까 우리 교감 선생님까지 우리 하나씩 다 가져갈 예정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쁘네.
와, 예,
색깔 이쁘네. 응? 색깔 이뻐요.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파주 머루농장 머루잼 다 만들었습니다.
이런 병에 담으니까 색깔이 이쁘네.
예,
예. 예.
정말 찐득찐득, 그죠?
예.
잼처럼.
오케이. 뚜껑을 닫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담았고 덮개를 덮고 있습니다.
뭐야?
아, 여기에 찍어 먹으라고.
찍어 먹어보라고.
에?
찍어 먹어보라.
이거 찍어 먹어볼까?
찍어 먹으라고?
찍어 먹어보라고.
여기 남아있는 거에.
먹어. 그래. 예, 크래커를 주셔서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크래커에 잼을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자, 석연님, 이거 한번
우리 석연님 먼저.
어.
예.
뜨거워.
우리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조심, 조심.
조심해요.
조심, 조심.
선생님, 선생님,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호흡 불어서.
아, 괜찮아요? 맛있어? 짜요.
자, 예, 예.
뜨거워. 뜨거운데? 뜨겁지 않은가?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잼이네.
빵도 맛있는데 크래커에 먹는 것도 또 맛있네.
네.
맛있네.
맛있네.
아유,
자,
와, 안 달아. <laughs> 많이 달진 않네요.
그리 안 달아, 그리 안 달아.
여기 또 있어요.
네.
아우, 맛있네요.
선생님. 빵에 발라 먹을 줄 알았는데 참크래커였네.
네.
자, 하나 더. 예, 주걱에 붙어 있는 거를, 예, 했습니다. 네. 아우, 좋아.
아, 또,
여기 참크래커 또 있어.
타기 때문에 아직 뜨거워서 여기 만지지 마세요.
아. 그니까.